아, 장군아. 우리 애들이 사료를 싹 먹었어. 이렇게 밤에 하고 했는데 여기가 지금 와, 중성화가 안 돼 있어요. 왜냐면 여기 밥 주기 시작한 지가 내가 한 사 개월 됐나? 그 애들이 보이다 안 보이다 해갖고 아직 파악을 못했어. 파악을 해야지. 그리고 철골촌에 저쪽에 방사한 애가 여기서도 밥을 먹더라고. 장군아! 어, 부르면은 고개를 쏙 내미는데 걔가 구내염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상황을 봐가지고 포획을 좀 해서 일단은 뭐 치료를 해주지. 여기는 되게 애들이 살기는 괜찮아. 누가 타치를 안 하니까. 일단은 밥을 줘야 될 것 같아. 나는. 장군아, 장군아, 저 뒷집이 빈집이야. 애들이 저 빈집에서 많이 저기를 해요. 여기 구내, 어, 여기 엄마, 야! 여기 있었어? 이리 와, 이리 와. 얘, 얘, 얘를 내가 구조를 해야 될 것 같아. 왜냐면 너무 심해. 너 이리 와. 이리 와, 장군이. 아휴, 구조를 해서 포획을 해야 될 것 같아. 아휴, 이거 봤기 때문에 채널을 좀 타가지고 아주 으깨가지고. 이거 보세요. 장군이 빨리 와. 아유, 저 침 좀 닦아주고 싶어, 아주. 야, 장군이 빨리 밥 먹자. 장군아, 장군아, 졸고 앉아있냐? 아유, 저 침 좀 어떻게 닦겠어. 응?
장군아 밥 먹어. 저 침을 좀 닦아주고 싶은데 이제 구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. 구조를 좀 해서 어, 오늘은 사료를 놨기 때문에 해서 이제 구내염을 치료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. 에휴, 자식. 저런 애들은 분명히 이제 그 복막염도 있고 이게 상태가 되게 안 좋다고. 내가 여기를 한 삼 개월밖에 안 되는데 쟤를 못 봤어요. 못 봤는데 어느 날 그 막 중성화 시기 할 때 해서 포획을 하려고 그랬는데 쟤가 없어졌어. 애가 안 나타나더라고. 근데 저 밑에 집 그 돼지고기 집에 거기 숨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거기도 마당냥이들을 한 네 마리 키우거든요. 근데 제가 가서 밥을 먹고 왔다 갔다 하더니 그 애미가 죽었다 그러더라고. 왔다 갔다 하면서 한 열흘도 안 돼가지고. 그러니까 제가 지금 질병을 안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여기 사료 줄 때 아 좀 많이 걱정스럽긴 한데 장군이를 잡아야 돼요. 아유 진짜. 아유 진짜 이거 눈으로 안 보면 저긴데 이렇게 보면은 참 집사가 내 마음이 고, 고난 거는 마찬가지야. 그래서 지금 이제 그 구조를 해서 일단은 구내염 저기를 해주고.